1장부터 12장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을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보면 같이 읽어봅니다. 사도행전의 주제를 시작. 교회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
하나님 나라의 확장.
네. 다시 한번 해봅니다. 교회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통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확장.
확장.
나라의 확장.
네. 그리고 이제 시대는 교회 시대로 넘어갑니다. 사도행전을 요약하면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 있거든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 그대로가 사도행전의 순서입니다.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의 교회의 확장, 8장부터 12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에서의 교회의 확장, 13장부터 28장까지는 땅끝까지의 교회의 확장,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28장까지 있지만 사도행전 29장, 30장의 역사를 우리들이 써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있죠. 네, 오늘 1장부터 12장까지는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의 교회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고, 내일부터는 이제 땅끝까지의 교회의 확장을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교회의 확장이고요. 8장부터 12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에서의 교회의 확장입니다. 1장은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 그리고 12번째 제자 맛디아, 유다가 죽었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죽었는데 그 가룟 유다 대신에 12번째 제자 맛디아를 세우는 이야기가 1장에 있습니다. 2장은 약속한 성령께서 오심, 그리고 베드로의 설교, 초대교회의 공동생활에 대한 이야기 있습니다. 3장은 성전 미문 앞에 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4장은 공회 앞에 선 베드로와 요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공동생활이 2장에 이어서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5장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 어떤 이야기인지 다 아시죠? 예, 초대교회에 있었던 내부, 교회 내부 안에 있던 죄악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이야기로 나옵니다. 이 아나니아는요, 9장에 사도 바울이 원래 이름이 이스라엘 이름은 사울이었잖아요. 이 사울의 눈을 뜨게 해준 예수님의 제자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아나니아와 5장에 교회 내부에 죄를 지은 아나니아, 이 두 사람은 이름은 같지만 다른 사람입니다. 전혀 다른 인물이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5장에서 아나니아는 죽거든요. 그러니까 9장에서 나오는 아나니아는 다른 사람입니다. 그 사도 바울의 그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죠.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가 이렇게 5장에 나오고요. 사도들의 표적과 기적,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 등, 그리고 박해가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6장은 7 집사를 선출하고요. 그 7 집사님 중에 한 분인 스데반이 붙잡히는 이야기. 7장에서는 스데반의 설교와 순교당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8장에서는 교회를 핍박하는 사울. 이 사울이 나중에 누구죠? 바울이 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식의 유대식의 이름이고요. 바울은 헬라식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 전도를 주로 했기 때문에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헬라식의 이름으로 고쳐가지고 헬라 지역을 선교하게 됩니다. 빌립이, 근데 이 바울이 제일 처음에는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굉장히 박해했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당할 때 그 현장에 있어서 박해를 같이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리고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성경을 가르친 이야기, 9장은 사울의 회개, 그리고 다메섹에서 전도하는 사울. 다메섹이 지금의 다마스커스를 얘기합니다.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커스. 그리고 도망가는 사울, 이제 전도를 하면서 이제 이때 9장에서 바울이 회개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제 쫓겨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죠. 중풍병자를 고친 베드로, 욥바로 간 베드로. 10장은 베드로를 초대한 고넬료, 베드로의 설교, 이방 사람들이 성령을, 이제 드디어 이방 사람들이 성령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구약 시대에 계속 이어지던 선민사상에서 벗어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11장은 예루살렘에서 이방인 선교를 보고하는 베드로, 이방교회의 모교회인 안디옥 교회. 그래서 교회의 어머니 교회 하면 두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 그리고 후에는 이제 로마 교회가 그 역할을 중세 이후로는, 그 고대 이후로는 감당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보면은 우리 교회 중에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그 광주에도 또 각각의 도시에도 있잖아요. 안디옥 교회가 이방 교회의 어머니 역할을 했던 굉장히 모범적인 교회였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많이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전도 여행을 파송을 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12장은 교회를 박해하는 헤롯 아그립바, 베드로가 감옥에서 놓이게 되고 헤롯 아그립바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지난 주일 설교 때 얘기한 그 야고보, 요한의 형 야고보가 이때 아그립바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큰 흐름으로 보면 예수님의 지상 명령인 하나님 나라 회복 운동을 위해 양을 먹이라, 제자를 삼아라는 명령이 실행된 역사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제일 첫 시작은 그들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게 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러면서 교회를 세워갑니다. 이 교회를 세워갔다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 교회가 뭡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에 순종하여 그 나라를 깨어진 이 땅에 세우고자 부름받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한마디로 뭐냐면요, 이 땅에 깨어진 그 하나님 나라 가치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깨어진 이 땅에 세우고자 부름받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도 교회 간판을 지을 때 슬기교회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명확하게 표현하자면 슬기교회라고 하면 안 되고요. 슬기교회당 이렇게 간판을 세워야 그게 맞습니다. 거기는 슬기교회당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이라는 거죠. 근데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교회 모일 때 각각의 목자님들의 집에서 주로 모이잖아요. 그때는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깨어진 이 땅에서 미리 살아내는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공동체 안에서 미리 살아내는 공동체이고, 그 살아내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아, 우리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열망을 불러일으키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2장까지 보는데 1장부터 8장까지는 아까 얘기했듯이 예루살렘에서 세워지는 예수 공동체, 8장부터 12장까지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세워지는 복음과 예수 공동체 이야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머지 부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사도행전의 기본 구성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예루살렘 교회의 성장, 그리고 유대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예루살렘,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 이게 이제 핵심절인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이렇게 그대로 표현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네, 나머지는 자료인데 한번 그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선교사역 연대기를 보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개하잖아요. 그리고 아나니아를 만나서 아나니아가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서 눈을 뜨게 해주고, 사도 바울의 눈을 뜨게 해주고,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서 자기가 핍박하려고 했던 다메섹으로 가서 오히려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다가 죽을 뻔합니다. 아주 쫓겨나거든요. 거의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배신자니까요. 거의 죽을 뻔했는데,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죠? 예루살렘으로 가서 내가 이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됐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사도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갈까요?
안디옥.
안디옥. 네, 안디옥으로 나중에 가기는 갑니다. 근데 자기 고향으로 갑니다. 고향이 다소거든요. 다소라고 하는 고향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바나바가 사울을 불러요. 바나바가 사울을 부르는데, 바나바가 이전에 그 다메섹에서 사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때 만났었거든요. 바나바가 전도 여행을 1차로 가려고 하면서 사울을 불러서 같이 동행을 합니다. 그 사이가 얼마나 기간이 있을까요? 얼마 정도의 기간이 있을까요?
한 10년, 2년?
예, 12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그 12년 동안 다소에서 아마 조그만 다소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복음을 전하고 있었을 거예요. 다소교회에서 쉽게 말하면 그냥 요즘으로 말하면 목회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게 12년입니다. 다소교회는 아마 작은 공동체였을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10명? 근데 바울은 그 당시에는 로마 유학 갔다 온 사람이거든요. 아주 지식이 많았던 사람, 굉장히 능력이 많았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자기 고향 다소에서 조그만 예수 공동체를 운영을 하면서 거의 12년 동안을 보냅니다. 이 기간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던 기간. 그 기간이 뭐 1, 2년이 아니고 12년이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삼층천도 갔다 오는 경험도 하고 그런 자기 내면에서 성령을 만나고 자기 내면에서 익어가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지난주에 제가 주일에 설교하면서 기독교적 방식, 문제를 해결하는 기독교적 방식에서 그 중에 하나가 시간이 걸린다라고 했죠. 성장하는 시간, 성숙해가는 시간이 걸린다라고 했는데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2년 동안 바울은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사역, 전혀 열매가 거의 없었던 사역들을 그대로 그러나 충실하게 한결같이 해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반드시 이런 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이게 12년이었습니다. 보통 시간이 아니죠. 네, 이런 시간들 기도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비록 세상은 인정해주지 않는 기간이지만 하나님과 더 깊이 만나는, 세상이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그런 시간들 저와 여러분이 꼭 지내면서 그렇게 성숙해지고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다소와 길리기아에서 사역 37년부터 45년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 45년에서 혹은 47년, 1차 전도 여행 기간이 이때는 바나바를 따라갔거든요. 바나바의 조수처럼 따라갔습니다. 그때 하면 거의 10년에서 12년 정도의 시간들을 바울은 바로 이렇게 이름 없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시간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우리가 성숙해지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서신서들의 시대적 위치 이렇게 보면 이 1차, 2차, 3차, 4차가 뭐냐면 바울의 전도 여행이에요. 이 4차 전도 여행은 로마로 끌려간 것을 4차 전도 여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로마로 끌려갔던 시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때 이제 바울의 시기 또 다른 시기 때 해서 이렇게 서신서들이 쓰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신약을 한눈에 보면 이것도 이제 살펴보시는데 바울 서신, 여기 이 바탕색으로 된 거, 이 바탕색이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네. 예, 초록색 같은 거, 이게 바울 서신이고요. 일반 서신, 여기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이건 일반 서신인데 일반 서신은 바울이 쓴 게 아닙니다. 히브리서는 누가 썼는지 모르고요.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썼기 때문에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는 베드로가 썼기 때문에 베드로전후서. 이게 일반 서신이에요. 그래서 일반 서신은 즉 바울이 쓰지 않은 서신은요, 쓴 사람의 이름으로 책의 이름을 썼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쓴 책은요, 받는 사람의 이름으로 책 이름을 정했습니다. 이 골로새서, 이것은 골로새라는 사람이 받은 게 아니라 골로새 교회가 받은 거예요. 이런 지역 이름, 그 편지를 받은 지역 이름으로 바울 서신은 이름을 정합니다. 근데 디모데 전후서는 받은 사람 이름입니다. 디도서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는 지역 이름을 그 성경의 이름으로 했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자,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4절 좀 길지만 같이 읽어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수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다윗의 용사들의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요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끌어다 쓰느라고. 네, 4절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러니까 이게 교회의 능력이죠. 박해가 있었는데 오히려 복음이 더 놀랍게 전달됩니다. 이 말씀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구절을 가져왔고요. 이게 초대교회의 역사이기도 하고 복음이 전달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박해가 없었다면 복음은 예루살렘 교회 안에만 머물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지 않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박해를 통해서 온 세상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역사가 바로 여기에 나옵니다. 이 밑에 있는 글은 바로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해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헤롯이 나와서 성경에 헤롯으로 불린 자들이 여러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 헤롯으로 얘기했는데 헷갈립니다. 그래서 성경에 헤롯이라고 나온 사람들이 실은 이렇게 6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그 2살 아이의 아이들을 전부 다 죽인 사람들은 이 사람을 헤롯 대왕이라고 합니다. 헤롯 대왕. 이렇게 구분하기 위해서 대헤롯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수님하고 대적했던 헤롯은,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대적했던 헤롯은 헤롯 안티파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늘 12장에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아그리파 1세. 나중에 사도행전 25장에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아그리파 2세입니다.
근데 헤롯이 죽었다가 또 헤롯이 나오고 헤롯이 죽었다가 또 헤롯이 나오고 이게 그래서 헷갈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제가 추천해드린 바이블 프로젝트 사도행전, 이건 이 링크를 보시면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각 성경을 읽을 때마다 바이블 프로젝트의 그 성경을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너무 정리가 잘 돼 있고 또 재밌게 되어 있어서 꼭 추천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도행전의 그림을 배치를 해 놓았습니다. 오늘 찬양, 전도가 되는 찬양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찬양 502장입니다.